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이버 한자친구 엄진철입니다. 한자능력 검정시험 3급 1일 학습으로 윤달 윤에서 어조사 제까지 조합 한자를 통하여 한자를 쉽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윤달윤자는 문문 플러스 임금 왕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단을 보면 해년을 써가지고 우리가 윤년, 부수는 요 문문 부수죠. 쓰는 필수를 보면 문, 문에 임금 왕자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 을풀음, 을풀음자는 입구 플러스 이제 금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단을 보면 맛, 미를 써가지고 우리가 음미, 부수는 요 입구 부수에 차지하죠. 쓰는 필수를 보면 입구에 이제 금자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 울읍자, 울읍자는 물수 플러스 설립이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면 호소할 소를 쓰면 읍소 이럴 때 사용되죠. 부수는 물수부수. 쓰는 필수를 보면 물수가 변형된 삼수변에 설립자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 엉길응, 엉길응자는 얼음빙 플러스 의심할 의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단을 보면 고들 고를 써가지고 응고, 부수는 요 얼음빙 부수죠. 쓰는 필수를 보면 얼음빙에 의심할 의자를 쓰면 되죠. 그 다음 마땅 의자, 마땅 의자는 직면 플러스 또 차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단을 보면 편할 편을 써가지고 편의, 편의시설 뭐 이럴 때 사용하죠. 부수는 직면 부수. 쓰는 필수를 보면 직면에 또 차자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 어조사 의자, 어조사 의자는 사사사 플러스 화살 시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단을 보면 너여, 그 다음 이 글자 뒤에 섬도자 쓰면 여의도 이럴 때 사용되죠. 부수는 화살시 부수. 쓰는 필수를 보면 사사사에 화살 시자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 오랑캐 이자. 오랑캐 이자는 큰데 플러스 활궁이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단을 보면 동력 동 뒤에다가 결의족 쓰면 동이족 이럴 때 사용되죠. 우리 민족을 동이족이라고도 하죠. 부수는 큰데 부수. 쓰는 필수를 보면 가로에 그 다음 활궁에 삐침 파임을 쓰면 되죠. 그 다음 말이을 이자. 요 말이을 이자는 사람의 수염 모양을 본뜬 글자죠. 활용단을 보면 닮을사 뒤에 안일비 쓰면 사이비 이럴 때 사용되죠. 부수는 제부수. 쓰는 필수를 보면 가로에 삐침, 세로에 꺾은 갈고, 세로액을 쓰면 됩니다. 그 다음 혼인인자. 혼인인자는 계집역 플러스 이날 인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그러니까 혼인인에서 인이라는 음은 바로 요 이날 인이 음을 내고 있다는 건 이제 아시죠? 활용단을 보면 우리가 뒤에다 친척척을 쓰면 인척 또는 우리가 혼인할 혼 쓰면은 혼인 이럴 때 사용되죠. 부수는 계집여부수. 쓰는 필수를 보면 계집여변에 이날 인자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 동방인 또는 뭐 이자를 범인이라고도 하죠. 요 범인자는 집면 플러스 밭들공 플러스 화살 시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 학생들이 보기에 요 집면과 요 부분이 두 손으로 어떤 화살을 지금 이렇게 펼치고 있는 그런 모양이에요. 그러나 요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조금은 이설은 있어요. 활용단을 보면 때 시를 써가지고 인시, 부수는 요 집면 부수죠. 쓰는 필수를 보면 집면에 가로에 세로에 오른거 가로에 세로에 가로에 삐침 파임을 쓰면 됩니다. 그 다음 방자할 자. 방자할 자자는 버금차 플러스 마음심이 조합이 된 글자죠. 그러니까 차라는 음은 요 버금차가 방잘 자의 음을 내는 거죠. 그러니까 차가 한자에서 자라는 음을 냅니다. 활용단을 보면 노을 방을 써가지고 우리가 방자, 부수는 요 마음심 부수죠. 쓰는 필수를 보면 버금차에 마음심자를 쓰면 되죠. 그 다음 이자, 이자자는 거물현 플러스 거물현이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단을 보면 이제 금을 쓰면 우리가 금자 그러면 올해를 금자라고 합니다. 부수는 요 거물현 부수죠. 쓰는 필수를 보면 거물현에 거물현을 또 하나 쓰면 되죠. 이자를 이렇게도 쓰기도 하죠. 보통은 인쇄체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부수 문제 나오면 초두가 아닌가 생각하는데 초두가 위에 와 있는 글자는 조금 다른 글자죠. 거물현 부수라는 걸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벼슬작. 벼슬작자는 새의 어떤 형상을 본떴는데 어떤 형상이냐면 술잔이에요. 새의 모양이 그려져 있는 어떤 술잔 모양을 본뜬 글자가 바로 요 벼슬작이죠. 근데 그 술잔 모양이 꼭 참새의 모양과 같다 해서 의미, 참새작에서 작이라는 의미 나오는 거죠. 활용단을 보면 자리 위를 써가지고 우리가 자귀, 부수는 요 손톱조 부수죠. 쓰는 필수를 보면 손톱조 머리에 세로에 오른꺾음 세로에 세로에 가로에 오른꺾음 가로에 가로에 세로에 가로에 가로에 마디천을 쓰면 되죠. 그 다음 술불작, 술불작자는 다규 플러스 구기작이 조합이 된 글자죠. 그러니까 구기작은 술을 푸는 어떤 국자 같은 거니까 이걸로 다규는 술류니까 술을 따른다, 부은다 이런 뜻이죠. 활용단을 보면 스스로 자를 써가지고 우리가 자작, 부수는 다규 술류 부수죠. 쓰는 필수를 보면 다규 술류의 구기작을 쓰면 됩니다. 그 다음 담장, 담장자는 흑토 플러스 악길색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단을 보면 넘을 월을 쓰면 우리가 월장, 담을 넘는 거죠. 부수는 흑토부수, 쓰는 필수는 흑토변에 악길 색자를 쓰면 되죠. 참고적으로 말하면 요 흑토를 빼고 조각널장을 쓴 글자와 동자죠. 같이 통용해서 사용합니다. 그 다음 어조사제, 어조사제자는 해할제, 상할제 플러스 입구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단을 보면 쾌할, 쾌를 써가지고 우리가 쾌제, 부수는 요 입구 부수죠. 쓰는 필수를 보면 흑토의 입구에 지게다리 비침 점주를 쓰면 되죠. 요 해할제, 상할제는 약자 있죠? 어조사 제자에서 입구를 꺾은 갈고리 삐침, 지게다리 삐침 점주를 쓰면 됩니다.
오늘 배운 3급 1일 학습 한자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달윤, 을풀릉, 울읍, 엉기릉, 마땅의, 어조사의, 오랑캐의, 만리열리, 혼인인, 범인, 동방인, 방자할자, 이자, 벼슬자, 술불자, 담장, 어조사제. 어조사제는 약자가 있죠. 집에서 인터넷으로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우리 학생들도 정자로 딱 한 번만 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